자, 다시 저희 자, 잡담하지 마시고요.
예.
네, 저희 이제 다시 인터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아, 네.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들어주세요.
되게 눈치 없네요.
아우, 와우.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소리네.
<laughs>
자, 우리 여기서 살짝 이렇게 저희끼리 얘기하면서, 네, 더 가면 조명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네, 여기서 저희끼리 살짝 얘기하면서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슬쩍 보고 발견하면 저기 한번 가보죠, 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렇게 진행하도록.
저기 커플 머리띠.
네, 네. 왜냐하면 저기 예쁜 커플 한번 가볼까요?
저기 커플 머리띠 어떠지?
네, 출동.
근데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아니
아, 네, 한번 가죠. 저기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야구를 사랑하는 커뮤니티 야구탕에서 왔는데 인터뷰 좀 잠깐. 저 이거 선물도 드리거든요.
선물도 줘요 진짜.
A형이신가 봐.
<laughs> 뭐라고?
<laughs> A형?
두산 팬 같아 보이시는데 기분이 되게 안 좋아 보이네요. 뭐 싸웠나? 야구장에서?
기아 팬인가 봐요.
아니 두산 팬인 거 봤어요 제가.
아, 그래?
여기 위에 D를 봤는데.
되게 좋아하네요.
아니, <laughs> 너무 웃겨.
재밌어요?
둘이 너무 웃겨요.
<laughs> 당신도 웃겨요. 뭐 자기는 안 웃긴 척하고 우리만 웃기는 놈들 만들고, 그지? 네, 뭐 그렇습니다.
제 비정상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서 우리끼리 이렇게 슬쩍 얘기하다가
팬들을
나오면 인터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니폼을 입으신 분들이 많이 지금 안 보여가지고,
지금 다 빨간색밖에 안 보여가지고.
네, 참 그러네요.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구 구단 몇 개 있는지 알아요? 구단?
12개?
빙고! <laughs> 뻥이야.
아, 9, 10.
19단, 19단.
네, 10개 구단이 있어요.
12개 어디서 나온 거야? 19단. 근데 뭐뭐 있는지도 몰라요, 저.
아, 괜찮아요. 저도 잘 몰라요.
네, 야구팀은 19단, 삼성, 네, 19, 네, 삼성 라이온즈, 기아타이거즈, 넥센 히어로즈, KT 위즈, NC 다이노즈, 또 뭐 있냐?
한번 설명해 주세요.
한화 이글즈, 롯데 자이언트. 아, 헷갈리네.
거의 걸그룹
LG 트윈스.
네.
네, 예. 등등. 네, 19단 이렇게 열심히 우승을 위해서 2017년에도 열심히 야구를 경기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 오, 여기 깃발.
엄청 많이 나오시.
한번 인터뷰 한번 가보죠.
어머, 애기들이.
저기요, 저기 학생.